독일의 공영방송 ZDF와 3SAT가 공동 제작한 다큐멘터리에서 한류 성공 요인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다고 합니다. 하나, 과도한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익숙한 것을 가져다가 다시 결합한다. 둘, 서로 비틀고 함께 모인다. 셋, 전통적으로 나쁜 이미지를 극복하고 깊은 갈망을 느낀다. 넷, 하나의 스타일이나 장르에 머물지 않으며 계속해서 진화한다. 위의 말은 두루뭉실하여 대체 무슨 말인지 의문이 들게 합니다. 그들은 한국에 와서 어떤 것 느꼈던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이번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린 K-pop Flex 콘서트에 들어섰을 때를 아직도 잊지 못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온 다큐멘터리 제작자 레오니입니다. K-팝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경험해본 건 처음이었어요. 그냥 좀 큰 음악 행사라고 생각했죠. 팬들이 옷을 갖춰 입고 설레어하는 정도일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도착하자마자 다른 차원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스타디움 밖에는 엄청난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어요. 나이와 배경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이 한국어로 된 좋아하는 그룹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밝고 화려한 옷을 입은 채 기다리고 있었죠. 어떤 사람들은 맞춰 입은 옷을 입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파스텔색으로 빛나는 응원봉을 흔들고 있었어요. 그 모습은 마치 마법 같은 장면이었죠. 유럽 전역에서 이 공연을 보기 위해 온 팬들이 많았어요. 이런 헌신적인 모습을 상상도 못했어요. 이때 처음으로 K-팝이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사람들과 사람들을 잇는 연결고리라는 걸 깨달았어요. 드디어 안으로 들어가니 그 에너지가 몸으로 느껴졌어요. 거대한 스타디움은 수천 명의 팬들로 가득 차 있었고 모두가 같은 설렘을 나누고 있었어요. 조명이 어두워지자 환호성이 커지면서 전체 공간을 파도처럼 가득 채웠어요. 그냥 소리가 아니었어요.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소리 같았어요. 그건 기대감, 열정, 그리고 이곳에 모인 모두를 하나로 묶는 사랑이 담긴 소리였어요. 첫 번째 그룹이 무대에 오르자 스타디움이 폭발하듯 반응했어요. 주변 사람들은 각 멤버의 이름을 외치며 오랜 친구를 만난 듯 환호했어요. 저는 그 아이돌들의 이름도 노래도 몰랐지만 주변의 기쁨이 그대로 느껴졌어요. 마치 각 공연이 팬들에게는 소중한 선물처럼 보였어요. 춤 동작은 음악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고 보는 사람을 매료시키는 힘이 있었어요. 각 동작, 각 움직임에는 목적이 있어 보였고 팬들은 이를 비밀스러운 언어처럼 이해하고 반응하는 것 같았어요. 공연 중간 쉬는 시간에 몇몇 팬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많은 팬들이 몇 시간, 심지어 며칠을 달려 이곳에 왔다고 했어요. 이탈리아에서 온 한 젊은 여자는 이 공연을 보기 위해 1년 동안 돈을 모았다고 했어요. 프랑스에서 온 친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K-팝에 빠졌고 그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공유하며 서로 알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모두 각자의 이야기가 있었고 각자의 여정이 이곳으로 이끌었어요. 하지만 배경은 달라도 그들 모두 이 열정을 공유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K-팝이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이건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사회적 매개체였고 분열된 세상에서 서로를 찾게 해주는 하나의 방법이었어요.
단지 노래나 춤이 아니었어요. 소속감을 주는 무언가였죠. 많은 이들에게 K-팝은 자신이 속할 수 있는 곳, 자신을 이해하고 같은 열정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왜 좋아하는지 설명할 필요가 없었죠. 그저 모두가 같은 마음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스타디움 안에서는 계속해서 더 강렬하고 매혹적인 공연들이 이어졌어요. 아티스트들은 한국어로 노래했지만 대부분의 팬들은 그 가사를 이해하지 못해도 상관없었어요. 음악은 언어를 초월했죠. 리듬과 비트, 각 노래에 담긴 감정이 팬들에게 전달되었어요. 그들은 그저 음악을 듣는 게 아니었어요. 음악을 느끼고 있었어요. 각 비트와 음표가 그들에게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는 것 같았어요. 그 자리에 서서 저도 영감을 느꼈어요. 이 세계를 담고 싶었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K-팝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문화이고 공동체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과도 같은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다큐멘터리를 만들겠다는 아이디어가 제 안에서 자라기 시작했어요. 팬들을 따라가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 장르에 열정을 불어넣는 이유를 이해하고 싶었어요. 콘서트는 모든 아티스트가 무대에 다시 오르는 피날레로 끝났어요. 팬들은 응원봉을 흔들며 스타디움을 색색으로 물들였고 아티스트들은 깊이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팬들은 그 이름을 외치며 사랑을 다시 무대로 보냈어요. 아티스트와 관객이 진심으로 소통하는 순간이었고 그걸 목격한 게 정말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스타디움을 나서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사람들은 여전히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어요. 좋아하는 순간들을 이야기하고 사진을 찍고 경험을 공유하며 서로 소통하고 있었죠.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분위기는 그대로였어요. 팬들이 다음 콘서트에서 다시 만나기로 약속하고 그동안 온라인으로 연락을 주고받겠다고 약속하는 모습도 들렸어요. 마치 이 콘서트가 더 큰 무언가의 시작 같았고 음악이 멈춘 후에도 계속될 여정의 일부 같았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날 본 모든 장면과 감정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이번 경험을 통해 전에는 몰랐던 K-팝의 깊이를 깨달았어요. K-팝은 음악 그 이상이었고 사람들을 연결하는 다리였어요. 그리고 그 다리가 많은 이들에게 기쁨, 설렘, 소속감을 안겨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저는 특별한 무언가를 목격했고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저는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되었어요. 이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어요. K-팝이 단순한 음악을 넘어 얼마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지 세상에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 콘서트는 제게 새로운 목적을 주었어요. 다큐멘터리를 만들기로 마음먹었어요. 단순한 K-팝 이야기가 아닌 그 음악이 닿은 사람들의 이야기, 팬들, 열정 그리고 연결고리를 담고 싶었어요. 이제 저는 그 이야기를 전할 준비가 되었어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도시의 에너지는 전에 느껴본 적 없는 것이었죠. 거리마다 사람과 차가 가득하고 여기저기서 반짝이는 밝은 간판이 눈길을 사로잡았어요. 하지만 제 마음을 사로잡은 건 단순한 볼거리나 소음이 아니었어요.
어디를 봐도 새로운 것과 오래된 것이 공존하고 있었거든요. 고대 사원이 현대적인 고층 빌딩 옆에 자리하고 전통시장이 세련된 쇼핑몰과 몇 블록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이 도시에는 여러 층의 이야기가 쌓여 하나의 독특한 장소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미술 갤러리에서는 전통적인 먹 그림과 대담한 현대 설치 미술이 나란히 전시되고 있었어요. 춤 공연에서는 전통 한복을 입고 힙합 비트에 맞춰 춤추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한국 문화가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옛것과 새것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조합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한국의 창의성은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다양한 영향을 독창적으로 재해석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밤 도시의 한적한 곳에 있는 작은 공연장에서 K-팝과 전통 음악이 어우러진 공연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갔어요. 무대는 작고 관객도 소수였지만 분위기에는 기대감이 감돌고 있었어요. 조명이 어두워지고 전통 악기인 가야금과 장구를 든 연주자들이 무대에 올랐어요. 그 옆에는 마이크를 든 젊은 K-팝 가수가 긴장된 표정으로 서 있었죠. 공연은 조용히 시작되었고 가야금의 부드럽고 섬세한 소리가 공간을 채웠어요. 마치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멜로디처럼 고풍스러운 느낌이었죠. 그때 장구의 비트가 더해지며 K-팝 가수의 노래가 시작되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현대적이고 감성적이었는데 전통 악기와 대조적인 동시에 놀랍도록 잘 어울렸어요. 두 세계가 만나 서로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공연이 계속될수록 저는 깊은 감동에 휩싸였어요. 가수의 목소리는 점점 고조되고 장구의 리듬은 방 안을 가득 채웠어요. 전통과 현대 음악의 조화는 거칠고도 강렬한 힘을 만들어냈고 마음 깊은 곳에 닿는 무언가가 느껴졌어요. 그 순간 한국 문화는 단순히 서양을 모방하거나 다른 스타일을 흉내내는 게 아니라 다양한 영향을 독창적으로 재탄생시키고 있다는 걸 이해하게 되었어요. 이 융합은 타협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였어요. 변화를 받아들이면서도 정체성과 유산을 표현하는 방법이었어요. 그 공연을 보며 한국 문화의 진심을 엿본 것 같았어요. 대담하고 창의적이며 뿌리를 잃지 않고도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였죠. 이는 단순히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 라는 마인드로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K-팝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구나 싶었어요. 다양한 요소를 수용하고 변화를 즐기는 사회의 반영이었거든요. 그날 밤 공연장을 나서면서 깊은 감동이 밀려왔어요. 저는 K-팝을 이해하기 위해 한국에 왔지만 훨씬 더 많은 것을 발견하고 있었어요. 익숙한 것과 낯선 것이 어우러진 이 문화가 어떻게 한국을 독특하게 만들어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한국이 동시에 지역적이면서도 세계적인 존재가 될 수 있는지 깨달았어요. 이 여정은 단순히 다큐멘터리를 위한 연구가 아니라 저에게 개인적인 발견의 과정이 되고 있었어요. 차이를 존중하면서도 연대 속에서 강점을 찾는 문화를 발견하게 된 거죠. 호텔로 돌아가는 길, 가야금과 장구 소리가 여전히 머릿속에서 울렸어요. 앞으로의 여정이 더 기대되었고 이곳의 사람들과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해보고 싶었어요. 그 순간 저는 이곳과 이곳의 사람들과 이 세상을 바라보는 독특한 방식의 진정으로 연결된 느낌이 들었어요. 여정의 시작에 불과했지만 한국이 저를 변화시키고 새로운 가능성과 사고방식을 열어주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저는 이번 경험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 여정이 단지 한국을 보는 방식뿐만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에도 변화를 가져다 줄 거란 걸 알았죠. 이제 더 깊이 파고들 준비가 되었어요. 역사가 살아 숨쉬면서도 혁신으로 활기찬 이 문화를 발견하는 과정이 기다려졌어요. 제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만의 독창적인 창의성과 융합 정신에 관한 것이 될 거란 걸 알게 되었어요. 처음 한국 문화를 탐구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그저 음악, 예술 그리고 조금의 역사 정도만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깊이 파고들수록 그 이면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오후 한국 근대사를 다룬 박물관 전시를 보며 한국의 문화적 성공이 단순히 열정적인 예술가나 음악가들 덕분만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이것은 더 큰 무언가, 정치와 역사가 함께 만든 과정의 일부였던 거죠. 전시에서 본 한국은 군사 정권 아래에서 오랜 기간 힘든 시간을 보냈고 수십 년간 사람들은 엄격한 통제 아래 살았어요. 20세기 대부분 동안 한국은 분단과 독재의 고통스러운 길을 걸었죠. 특히 한국은 남북으로 갈라졌고 남한에서는 표현의 자유가 억압되던 군사 정권의 시절을 겪었어요. 창의력이 억눌리던 시기였고 많은 한국인들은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 억압의 시기가 오히려 자유와 문화적 표현에 대한 더 강렬한 열망을 불러일으켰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1980년대 후반, 한국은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군사 정권에서 민주주의로 정부가 변화하면서 사람들이 오랫동안 갈망하던 자유가 허락되었죠. 그리고 마침내 창의력의 폭발이 일어났어요. 예술가, 영화 제작자, 음악가들이 두려움 없이 창작을 시작했죠. 마치 댐이 터진 듯 신선한 아이디어와 새로운 목소리들이 쏟아져 나왔고 곧 전 세계로 뻗어나갈 문화 혁신의 물결을 일으켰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한류라고 부르는 한국 문화의 글로벌 인기가 시작된 순간이었어요. 어느 날 친구의 추천으로 한국 영화를 관람하게 되었어요. 그것들은 단순한 영화가 아니라 봉준호 감독의 대표작들이었어요. 기생충, 과, 괴물을 보면서 이 영화들이 깊고 무거운 주제를 매력적이면서도 생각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다룬다는 점에 감명받았어요. 특히 기생충은 빈부격차라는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면서도 개인적이고 강렬하게 다가왔어요. 이 영화는 단순한 오락이 아닌 사회의 거울을 비추어 불편한 진실을 직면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영화가 유머, 서스펜스, 감정을 한데 엮어 보여주는 방식은 오래도록 제 마음에 남았어요.
한국 영화는 사회적 문제를 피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다루며 이를 통해 관객들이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봉준호 같은 감독들은 영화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고 기존의 틀을 깨며 사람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수단이라는 걸 잘 이해하고 있는 듯했어요. 한국 영화가 세계적으로 성공한 이유는 단순히 이야기만이 아니라 신선하고 솔직한 시각을 제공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이런 작품들이 전 세계로 알려지게 된 데에는 한국 정부의 역할이 컸어요. 한국 정부는 문화의 힘이 국가 이미지를 세계 무대에서 형성할 수 있음을 인식하고 영화, 음악, 예술 분야를 적극적으로 지원했죠. 이른바 소프트 파워 전략으로 문화 외교를 통해 관계를 구축하고 인식을 널리 퍼뜨리려 한 거예요. 현지인들과의 대화를 통해 K-팝, 한국 드라마, 영화가 세계적으로 퍼진 배경에 정부의 역할이 중요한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정부는 문화 프로그램에 자금을 지원하고 창작 프로젝트를 돕고 한국 예술가들을 국제적으로 홍보했어요. 예를 들어 기생충, 이 아카데미상을 수상했을 때 그건 봉준호와 그의 팀뿐만 아니라 한국 전체의 자랑이 되었죠. 이는 한국 문화가 언어나 국경을 넘어 공감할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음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어요. 더 깊이 살펴보니 한국의 문화 외교는 단순한 전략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오랜 세월 분단과 고난을 겪은 후 한국 문화의 홍보는 오랜 시간 억눌려왔던 국가 정체성을 회복하는 하나의 방식이었죠. 한국은 자신의 독특한 목소리와 풍부한 역사를 바탕으로 세계에 자신을 알리고 싶어 했어요. 이는 단순히 음악이나 영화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강인함과 성장, 창의성으로 가득 찬 이야기를 공유하는 일이었어요. 며칠 후 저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가 복합적으로 얽힌 장소들을 방문했어요. 비무장지대에 갔을 때 분단된 현실이 얼마나 명확하게 드러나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통일과 충돌 없는 미래를 희망하는 젊은 한국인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한국 문화가 단순한 현재의 축제일 뿐 아니라 국가의 과거가 만든 문화적 유산을 기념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어느 저녁 한국 문화연구 전문가와 만났어요. 그 교수님은 한국영화진흥위원회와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많은 투자를 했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이는 한국을 문화 강국으로 자리매김하려는 더 넓은 목표의 일환이었고, 이를 통해 다른 국가와의 우호와 이해를 증진시키고자 한 거죠. 그분과의 대화는 한국의 문화 외교의 힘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그동안 배운 것들을 되짚어보며 저는 한국의 여정에 대해 새롭게 존경심이 생겼어요. 이 나라는 엄청난 어려움을 극복하며 문화와 예술을 통해 정체성을 표현하기로 선택했어요. 한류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어요. 이는 고난을 강점으로 바꾸어낸 한 나라의 회복력과 비전을 보여주는 증거였어요.
음악, 영화, 예술을 통해 한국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전 세계와 공유하고 언어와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가면서 경외심이 들었어요. 저는 이제 문화가 단순한 오락 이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것은 경계를 넘고 다른 세상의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다리이자 소통의 방식이었죠. 한국 문화는 단순히 유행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편견을 깨고 사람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심어주고 있었어요. 그 영향력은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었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이번 여정에 대해 생각했어요. 단순히 K-팝과 한국 문화를 향한 호기심에서 시작한 이 여행은 이제 문화와 정치가 만나는 지점을 발견하는 더 깊은 이해로 나아가고 있었어요. 한국은 저에게 예술, 음악, 영화가 메시지를 전하고 변화를 만들며 국경을 넘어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는 방식을 보여주었어요. 이 이야기를 통해 세상에 전하고 싶은 것은 강인함, 창의성, 그리고 문화가 가진 독특한 힘이었어요. 한국 문화를 탐구하며 예상치 못한 흥미로운 개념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바로 부드러운 남성성 soft masculinity였죠. K-pop, 한국 드라마, 그리고 한국 남성들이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이런 점이 두드러졌어요. 서구에서 흔히 보는 남성성의 이미지, 즉 강인함, 독립성, 때로는 공격성을 중시하는 모습과는 확연히 달랐어요. 한국 대중문화 속 남성성은 훨씬 부드럽고 더 표현적이며 포용적인 형태로 다가왔어요. 이 부드러운 남성성을 처음 체감한 건 K-pop 아이돌을 통해서였어요. 이 젊은 남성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스타일 아이콘, trendsetter, 새로운 남성성의 상징이었죠. 그들은 서구의 기준으로는 여성스럽게 보일 수도 있는 화려한 옷을 입고 밝고 파스텔 톤으로 염색한 머리에 화장으로 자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어요. 그들의 표정은 단순히 냉철하거나 강인한 모습으로만 제한되지 않았어요. 무대나 팬미팅에서 웃고 즐거워하고 때로는 눈물까지 흘리는 모습도 보여주었어요. 처음에는 다소 낯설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제 머릿속에 남성성에 대한 고정관념이 깊이 자리하고 있었기에 이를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이 부드러운 남성성의 깊이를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이 아이돌들은 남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교감을 나누며 자신들의 꿈, 감사함, 그리고 고충을 솔직하게 표현했어요. 그들은 취약함을 드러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갔어요. 남성으로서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모습이 오히려 그들을 더 존경하게 만들었죠. 한국 드라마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남자 주인공들은 다정하고 세심하며 특히 로맨스 장면에서 애정을 드러내는 모습이 돋보였어요. 그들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데 이를 통해 강압적이지 않은 보호자로서 사랑을 전했죠. 이러한 묘사는 신선하고 보기 좋았어요. 이야기 속 남성들은 부드러우면서도 강했고 사랑을 지배하려 하지 않고 따뜻한 행동으로 표현했어요. 어느 날 한국 친구와 이런 부드러운 남성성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그는 한국의 남성성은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 시각이 섞여 진화했다고 설명했어요. 과거 한국 남성들은 전쟁과 어려움의 시기에 냉철하고 강인해야 한다는 요구를 받았지만 사회가 변하면서 남성의 역할도 변화하게 되었죠. 오늘날 많은 한국 남성들은 부드럽고 표현력이 풍부한 것이 자신감을 표현하는 성숙함의 표시로 여기고 있어요. 이때 깨달았어요. 이 부드러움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문화적 변화였던 거예요. 특히 K-팝을 통해 남성들은 남성성을 새롭게 정의하며 성 역할에 대한 기존의 틀을 허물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변화를 남성들만이 아니라 여성들 또한 환영하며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관계를 느끼고 있었죠. 부드러운 남성성은 감정, 취약함, 그리고 친절함을 숨기지 않고 인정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했어요. 이는 포용력을 강조하면서 남성성의 정의가 고정되거나 제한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K-팝 공연과 한국 드라마를 더 많이 접할수록 이러한 변화를 점점 더 높이 평가하게 되었어요. 이 부드러운 남성성의 묘사는 해방감이 느껴졌고, 특히 서구 미디어에서 자주 간과되었던 남성의 특질들이 부각되었어요. 이러한 표현은 한국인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도 포용성을 제공했어요. 많은 이들이 온라인에서 K-팝을 통해 남성성과 자기 표현에 대한 생각을 새롭게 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했어요. 한국 대중문화는 전 세계적인 관점을 변화시키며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거죠. 이 새로운 이해를 통해 제 다큐멘터리가 단순히 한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 가져다 줄 수 있는 아이디어에 대한 이야기라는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다양한 방식으로 강해질 수 있다는 것, 남성적이 되는 다양한 모습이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인간적인 다양한 면모를 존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어요. 이러한 부드러운 남성성은 강력한 메시지였고, 제 나라와 그 너머에 있는 사람들도 이 메시지를 통해 마음을 열고 남성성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길 바랐어요. 제 다큐멘터리가 단순한 한국 이야기로 그치지 않고 두 문화 사이의 다리가 되기를 원했어요. 한국 대중문화가 전하는 포용 정신을 담아 사람들이 강인함을 꼭 거칠거나 지배적인 방식으로 표현할 필요는 없다는 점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부드럽고 따뜻하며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하나의 강함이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이러한 아이디어가 독일에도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랐어요. 전통적 성 역할의 고정관념이 깊이 자리한 제 고국에서도 변화가 시작되길 바랐어요. 이 장을 마칠 때쯤 제 목적이 바뀌었음을 느꼈어요. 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단순히 한국 문화의 독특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자 했어요. 이 다큐멘터리는 단순히 음악이나 대중문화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문화를 통해 사고를 넓히고 고정관념을 깨며 포용력을 키울 수 있는 힘을 전하고자 했어요. 부드러운 남성성과 개방적인 표현을 통해 한국 대중문화는 정체성을 새롭게 정의하는 선두에 서 있었고 그 여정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는 일에 제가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어요.